예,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장입니다. 출애굽기 1장. 예, 출애굽기는 <clears throat> 모세오경의 두 번째 책이죠. 두 번째 책이지만은 어떻게 보면 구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 중요하냐면은 시내산 언약이 나와 있기 때문에 중요하고, 신약에서는 마태복음이 중요한데 십자가 사건이 가장 중요하지요. 그거하고 창세기 <clears throat> 출애굽기하고 이게 나름대로 같은 패턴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을 잠깐 엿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모세오경 <clears throat> 이 출애굽기를 중심으로 해서, 물론 이제 그 창세기는 그 기원에 대해서 족장에 대해서 쭉 얘기가 끝났지만은 출애굽기에서는 시내산 언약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 언약의 그 교과서가 되는, 텍스트가 되는, 그러니까 가장 이렇게 근본적인 그러한 우리가 참고서가 될 수 있는, 참고서가 아니고 교과서가 될 수 있는 것은 십계명이죠. 그리고 그 십계명을 어떻게 살고 또 어떻게 지켜야 할 것인가를 이렇게 적어주는 것이 민수기, 신명기가 돼요. 그렇게 이제 연결이 되는 것이고, 레위기는 성막에 가는 거잖아요. 성막은 이제 제사장 학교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애굽의 노예가 됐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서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로 세우는데, 그냥 제사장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훈련을 하고 배워야 되잖아. 그래서 그게 이제 성막이 이제 학교와 같은 역할을 하는데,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고 하나님께 나가는 학교가 되는데, 그 성막을 운영하고 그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할 것인지, 하나님께 어떻게 가까이 갈 것인가를 적어주는 것이 레위기라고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창세기에서 출애굽기까지 넘어가는 그 텀에서 예를 들어 가지고 창세기 마지막 50장 50 마지막 절에 보면은 요셉이 죽어서 입관하였더라 하고 끝나고, 처음 이제 출애굽기 시작할 때 그리고 뭐 그들의 이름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시작되는데, <clears throat> 그 창세기에서 출애굽기까지 가는 그 기간이 꽤 많이, 거의 뭐 300년이 넘게 400년 비슷하게 400년까지는 아니라 할지라도 그렇게 긴 시간이 이렇게 하나님의 침묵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신구약 중간기라고 해가지고 말라기에서 세례 요한이 나오기까지, 마태복음이 뭐 기록되어 세례 요한이 오기까지가 400년의 침묵 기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신구약 중간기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 비슷한 패턴으로 긴 한 400년 가까이 긴 시간 침묵이 있은 다음에 모세라는 그런 구원자를, 이스라엘에 출애굽시킬 구원자를 보내주시잖아요. 마찬가지로 신구약 중간 말라기 끝나고 긴 400년간 하나님 침묵하시면서 길을 예비하라는 서리함 보내고 예수라는 진짜 구원자를 보내시잖아요. 너무나 비슷하고, 또 비슷한 것이 그 모세가 출애굽시켜서 이스라엘을 이끌어 나가기 전에 출애굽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너무나 이게 압박이 심하고 심지어는 유아학살까지 이게 명령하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죠. 근데 마태복음 보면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도 유아학살이 있게 됐죠. 그래서 예수님은 또 피해서 도망가시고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데, 그러한 그 패턴도 이렇게 좀 비슷한 모습으로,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는 그 모습을 모세를 통해 가지고 출애굽기를 통해 가지고 또 이렇게 미리 보여주는, 미리 보기처럼 보여주는 예비하고 그 상징하고 미리 예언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이게 이렇게 큰 틀에서 구조적으로 찾아볼 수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출애굽기가 시작되고 할 때에 그 요셉이 창세기에서 요셉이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요셉을 통해 가지고 야곱 가족이 다 내려갔을 때는 힉소스 왕조로 해가지고 셈족이 그 왕조를 이뤄가지고 왕을 하고 있었어요. 셈족 힉소스 왕조인데, 그 히브리인들이, 그러니까 이스라엘 야곱이 셈족이잖아요. 뭐 우리도 <laughs> 우리 민족도 셈족이긴 한데, 그렇기 때문에 같이 총리하고 하는데 아무런 이렇게 그 별 저게 어려움이 없어요. 그리고 요셉이 있는 동안은, 요셉의 영향력을 미치는 동안에는 야곱이 거의 뭐 바로와 같은 그러한 대접을 받고 굉장히 귀족처럼 이렇게 존중을 받고, 물론 그래도 고센에서 구별해서 살았지만은, 했지만은, 나름대로 이렇게 학자들이 <laughs> 그래도 뭐 이게 연구를 하고 관찰을 한 뭐 결과 뭐 그렇다고 하니까 주석책에 나오니까 저도 그렇구나 하는데, 한 115년 지난 다음에 그때는 일반 백성들하고 거의 뭐 존경심도 없고 그냥 그 애굽에 빌붙어 사는 사람들인가 보다 이렇게 지내오다가, 거기서 한 235년 지난 다음부터는 이게 그 모세가 이제 태어날 때쯤이죠. 그때부터는 굉장히 압박이 심하고 그때부터 노예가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430년 동안 다 노예로 지냈다 이렇게 하면은 너무 이렇게 조금 구체화하지를 못한 것이고, 그렇게 처음에는 귀족 대접 받다가 <laughs> 요셉 때문에 그래서 점점점 하다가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조가 이렇게 일어났다는 얘기는 힉소스 왕조를 이제 다 쫓아내고, 그러니까 힉소스 왕조가 들어왔을 때는 뭐 전체를 앞서가지고 압도적인 그런 군사력 가지고 이제 그 애굽을 차지했는 지배를 했는데, 그러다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난 다음에 이제 같이 뭐 무기가 같이 똑같이 되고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 변방으로 밀려나 있던 애굽의 본토 출신의 그 세력들이 다시 세력을 얻어가지고 힉소스 왕조를 쫓아내고 다시 왕조를 이렇게 세우는 그러한 상황이 이제 모세가 태어날 즈음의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셉을 알지 못한다는 얘기는 요셉이 있었다는 그 자체를 모른다는 것이 아니라 요셉을 인정하지 않는 힉소스 왕조를 다 지워버리고 싶은 그런 왕조가 이렇게 세워졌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이 힉소스 왕조가 아닌 다른 애굽의 그 본토 출신의 왕조가 들어섰기 때문에 다시 힉소스 왕조 그 계열들의 세력이 또 모아가지고 자기들 쫓아내면 안 되잖아요. 굉장히 위협을 느낀다고. 근데 히브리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힉소스하고 왕조하고 같은 셈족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가지고 다 쫓아낼 수는 없어. 그 엄청난 많은 숫자의 그 노동력, 그때는 노동력이 돈인데, 그리고 애굽은 농경사회잖아요. 농경사회다 보니까 그 노예로 그냥 써야 되는데 쫓아내면 안 돼. 나가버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힘을 히브리 이스라엘 사람들이 힘이 강해가지고 적군들하고 내통해가지고 뒤엎어버리는 이런 두려움은 있는데, 그렇지만은 그들을 계속 쓰고 싶은 이런 마음도 있다는 거죠. 노예로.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압박하고 그냥 그 굉장히 어렵게 만들고, 심지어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원래 직업이 목축이잖아요. 목축만 하다가 이제 그때부터 이제 그 벽돌 굽기도 시키고 농사일도 시키고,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한 세 사람 몫을 하는 거예요. 엄청나게 노동의 노동의 강도가 굉장히 높은 거죠. 그러면은 너무나 피곤하고 막 몸을 가눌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피곤하면 이게 자손 번성이 안 될 줄 알았는데, 히브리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게 또 적응을 해버렸어. 적응을 해가지고 엄청 튼튼해지고 똑같이 뭐 아이들을 숭풍숭풍 잘라가지고 계속 번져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이게 7절 보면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이 중다하고 번식하고 창성하여 심히 강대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했는데, 여기서 온 땅은 고센 땅을 얘기하는 거예요. 가득하게 됐는데 이게 창세기에서 이게 충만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하는 그러한 그 문화 명령이 있잖아요. 그 명령이 실현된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그래서 70명밖에 안 되는 70명도 의미가 있는 숫자예요. 의도적으로 70에 맞췄는데 70이란 얘기는 그 7 완전수에다가 10 가득 충만수 뭐 이렇게 곱해가지고 70이라 했는데 70은 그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그 기반이 다 완벽하게 갖춰져 있다는 얘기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70명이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엄청난 대략 200만으로 이렇게 추정을 해요. 그러니까 그 개수에 포함되는 남자만 60만이기 때문에 아마 200만 더 넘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뭐 애를 뭐 2명만 낳겠어요? <laughs> 10명 정도 낳지 않았을까? 7, 8명 낳고, 그런데 유아 이렇게 사망률이 그 특이하게 안 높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셔가지고 안 높으면은 엄청나게 불어나는 거죠. 우리나라에도 보면 옛날에 보면은 뭐 10자녀들, 11자녀들 뭐 이렇게 됐잖아요. 그 한 5자녀 이러면은 아, 이거 너무 이렇게 단촐하다 <laughs> 이럴 정도로 그 아이를 많이 낳았는데, 왜 많이 낳나 하면은 유아 사망률이 너무 높았어요. 낳아서 그냥 뭐 거의 뭐 많이 죽고 살아남은 형제들이 네다섯 명, 뭐 아니면 두세 명밖에 안 되고 이럴 정도로 유아 사망률이 많이 높다가 그 일제 일본 식민지를 거치면서 굉장히 위생 개념이 생기게 되고, 굉장히 이렇게 그 뭐야 나름대로 이렇게 위생 개념이 생겼다고 볼 수 있어요. 조선시대 때 그 뭐 문헌들을 읽어보면은 뭐 말로 다 할 수 없는 막 똥천지고 뭐 이렇다고 했는데, 어쨌든 그러면서도 이게 그 유아 사망률이 줄어드니까 인구가 확 늘어나 버리게 되는 그런 모습을 봤는데, 이스라엘에는 특별하게 하나님께 지켜주셔가지고 유아 사망률이 없다 보니까 뭐 5명씩만 낳아도 7명씩 낳아도 엄청나게 이렇게 인구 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아이들까지 다 합히면은 한 300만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왜냐하면은 아이를 2명만 낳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낳았을 테니까 이렇게 생각되는데, <clears throat> 어쨌든 그래서 출애굽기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언약하셨던 창세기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명령하고 약속하고 언약하셨던 그 언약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실현되어 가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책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명령대로 언약대로 그 한 400년 가까이 침묵하셨지만은 하나님은 그대로 역사하셔가지고 하나님의 언약을 그대로 이루으시고 성취시키고 있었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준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1절입니다. 야곱과 함께 각기 권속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그래서 얼마가 내려갔다는 것을 간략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르우벤과 시몬과 레위와 유다와 이스라엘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이거는 여기까지는 레아의 후손과 라헬의 후손이죠. 레아의 후손 베냐민. 앞에 6명은 레아의 후손입니다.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이거는 이제 <clears throat> 빌하와 실바 이렇게 그 후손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미 애굽에 있는 요셉까지 야곱의 혈족이 모두 70인이었더라. 그래서 애굽에 있던 요셉까지 다 합쳐가지고 70인이라고 이렇게 70에 딱 맞춘 거예요. 창세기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사도행전에 보면은 그 스데반이 설교하는 가운데는 75명으로 나와요. 근데 그 5명은 어디 있나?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 아마 이게 여성 딸들을 좀 누락시키지 않았을까, 이 70명 맞추기 위해 가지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예, 그래서 그러니까 요셉과 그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그래서 이미 세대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이 당시 창세기 보면은 4대 만에 다시 돌아온다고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 당시 뭐 한 대, 1대, 2대, 3대는 한 100년을 잡았던 것 같아. 요즘은 100년 안 잡죠. 한 40년을 잡고 뭐 조금 뭐 30년을 잡는 데도 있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 시대마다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 그 시대 사람들은 다 죽었고 이미 <clears throat> 다른 세대가 시작됐는데, 다른 세대에 가가지고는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그 수가 엄청나게 불어나 있다는, 번성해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이 중다하고 번식하고 창성하여 심히 강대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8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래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은 요셉을 인정하지 않는 새 왕이라는 거예요. 물론 있었다는 사실은 알죠. 모르겠어요. <laughs> 다 알지. 누구나 다 알지. 근데 인정하지 않고, 힉소스 왕정 자체를 인정하지 않고 지워버리고 싶고, 거기에 문헌들이라든지 건물 다 파괴시켜버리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정하지 못하고 완전히 새로운 왕조가 들어섰다는 것입니다.
9절입니다. 그가 그 시민에게 이르되, <clears throat> 그러니까 신하들하고 그 애굽 백성들 얘기하는 겁니다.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그래서 번식해가는, 그러니까 인구수가 증가해가는 그 속도를 보니까 너무나 놀랍다는 거예요. 뭐 두려울 정도로, 굉장히 위협을 느낄 정도로 이게 인구 속도가 증가 속도가 빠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70명 가가지고 거의 200, 300만이라는 그런 숫자로 늘어나면서 어마어마하지, 어마어마한 빠른 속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 바로는 굉장히 이게 두려움을 느낀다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을 가만히 내버려 두면은 애굽이 또 이스라엘을 차지하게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겠다라고 이렇게 정책 방향을 잡았다는 것입니다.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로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람세스를 건축하게 하니라. 그래서 막 건축하는 일을 막 시켰어. 그러니까 목축하고 건축하는 일을 시켰어. 그래서 그것만 해도 힘들죠. 목축만 하면 그래도 뭐 목축하는 것도 뭐 그렇게 쉬운 건 아니지만은 뭐 하루를 잘 지키고 열심히 돌아다니고 해야 되는데, 건축하는 일을 막 엄청 시키니까 피곤하면은 아이가, 그러니까 인구 증가가 줄어들 거라 이렇게 생각했는데 안 그렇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바로가 생각했던 예상하고 반대 방향으로 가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식하고 창성하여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을 인하여 근심하여 더 고민이 크게 빠졌다는 거죠. 일을 더 배가해 주면은 두 배로 증가시켜 주면은 아유 피곤해 가지고 뭐 이제 뭐 아이를 생산 못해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몸이 더 건강해져 가지고 적응해 가지고 더 많이 애를 낳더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오히려 더 큰 고민에 빠졌다는 거죠. 13절 이스라엘 자손의 역사를 엄하게 하여 더 이렇게 가중을 시키는 겁니다. 고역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역사가 다 엄하였더라. 아주 뭐 쉴 새도 없이 일을 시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세 가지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목축, 원래 하던 목축도 해야 되고, 또 나와서 벽돌도 구워야 되고, 농사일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하루가 이런 일을 다 하면 아침 새벽별 들고 보고 나와가지고 저녁 별 보고, 별 보기 운동, 뭐 북한에서도 그러는데 그렇게 해도 시간이 모자랄 정도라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뭐 웬만한 사람은 견디지 못하겠죠. 뭐 다 나가 떨어지고 지치고 쓰러지고 뭐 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인구 증가 속도를 줄일 수 있고 인구를 더 이렇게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이게 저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도저히 막을 수가 없다는 게, 그러니까 일 시키면 시킬수록 어떻게 애를 더 많이 낳고 몸이 더 건강해. 그래가 하다못해 이제는 결국은 애를 죽이자 이런 마음을 먹고 이제 산파들을 보내가지고 몰래 이렇게, 그러니까 뭐 적극적인 것보다 소극적으로 이게 돌보지 않아가지고 엎어놔 버린다든지 해가지고 스스로 죽게끔 이렇게 조치를 취하려고 그 산파들의 대표들을 불렀어요. 뭐 십브라와 이게 부하라는 두 사람 불렀는데 산파가 두 사람밖에 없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 산파의 아마 대표자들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 애굽 고센 땅에 있는 애굽에 있는 산파들 대표라고 볼 수 있는데 15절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자와 부하라 하는 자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조산할 때에 살펴서 남자이든 죽이고 여자이든 그는 살려두라. 그래서 여자는 살아 있어도 여자만 다 있으면은 애굽 남자하고 결혼해가지고 애굽에 동화시켜버릴 수 있다는 거죠. 남자가 태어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를 다 죽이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산파들은 같은 히브리 사람이기도 하지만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따를 것인가, 바로의 왕의 명령을 받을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하나님 명령을 따르기로 했다는 겁니다. 17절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을 어기고 남자를 살린지라. 그래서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긴다는 것은 목숨 걸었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 당시 그 애굽 왕은 태양의 아들이고 애굽 왕 자체가 신인데, 다른 어떤 신이 애굽 왕을 거스릴 수 있어요. 근데 애굽 왕의 명령을 어겼다는 얘기는 목숨을 걸었다는 얘기, 죽음을 각오했다는 겁니다. 근데 굉장히 이 산파들의 대표가 지혜로워요. 어떻게 지혜롭냐면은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 이같이 하여 남자를 살렸느냐 해서 산파들이 하나님 두려워서 아무리 그래도 하나님 주신 생명인데 이거를 우리 마음대로 죽일 수는 없다 해가지고 다 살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화가 나가지고 너희들 어떻게 된 거냐, 죽이라고 명령했는데 왜 살렸느냐 하고 이게 신문을 하는 겁니다. 그럴 때 19절이 아주 지혜로운 대답인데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여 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그래서 20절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니라. 백성은 생육이 번성하고 심히 강대하였는데 산파들이 얘기하기를 아니 우리가 안 죽인 게 아니라 못 죽인 겁니다. 명령을 따르려고 했는데 산파가 필요하다 해산기가 있다 해가지고 막 하면 이미 애를 낳아가지고 안고 있는데 어떻게 죽입니까? 이렇게 항변을 했다는 거예요. 굉장히 지혜롭죠. 그 얘기는 그렇게 얘기해도 바로가 수긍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애굽 산모들은 그 일을 그렇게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약해가지고 막 힘줘 힘줘 이렇게 해가지고 막 도와주고 옆에서 어떻게 자세를 취하고 어떻게 힘주고 어떻게 하고 이렇게 도와줘야 낫는데 히브리 여인들은 얼마나 일을 많이 하고 그 일에 또 감당이 되고 또 이게 적응이 됐나면은 너무나 튼튼해가지고 해산한다 그러면 벌써 순풍 애가 나 있다는 거지요. 근데 이거를 바로가 뒤에 다시 무슨 얘기가 안 나온다는 얘기는 그거를 수긍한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쟤네들은 한 사람이 세 가지 일도 보통 그 노동 강도가 대단히 강한 노동을 하는데도 저렇게 애를 잘 낳는데 굳이 산파가 필요할까? 이럴 정도로 수긍이 갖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산파들에게 책임을 안 물은 거죠. 만약에 나는 도저히 왕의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두려워서 내가 그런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으면 이 산파들 다 죽었겠죠. 처형당했겠죠. 그런데 그렇게 히브리 사람들은 워낙 이렇게 건장해가지고 우리 가기 전에 벌써 다 낳고 낳아가지고 안고 있는데 어떡합니까? <laughs> 이렇게 하니까 그게 수긍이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일의 강도가 셌고 그게 또 이스라엘 사람들은 적응을 했고 그것을 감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애들이 더 낳는 거야. 그러니까 더 이상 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이 산파들이 지혜롭게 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또 있었죠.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라. 백성은 생육이 번성하고 심히 강대하여 산파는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을 왕성케 하신지라. 22절 그러므로 바로가 그 모든 시민에게 명하여 가로되 남자가 나거든 너희는 그를 하수에 던지고, 여기 하수는 나일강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자애든 살리라 하였더라. 그래서 더 이상 이거는 감당할 수가 없고 더 이상 뭐 몰래 살짝 자연사 비슷하게 꾸밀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아예 명령 내려가서 다 죽여, 다 버려, 이렇게 명령을 내렸다는 거죠.
그래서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2살 아래로 다 그 베들레헴의 그 지경에 있는 아이들까지 다 죽였는데, 그거하고 너무나 이렇게 오버랩되는, 겹치지는 그런 모습을 찾을 수 있는데, 아마 유아학살 이 명령은 그렇게 오래 지속되지 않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모세가 태어날 때 이미 이 명령이 나고 바로 이제 모세가 태어난 것 같은데, 아론은 아무런 지장이 없었잖아요, 사는데. 그래서 모세가 태어나는 그 시점에 이 명령이 떨어졌고, 그래서 몇몇 버리다가 그 이후로는 아무런 뭐 언급이 없으니까 잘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히브리 사람들이 그 이후에도 남자들이 태어났잖아. <laughs> 나가지고 서로 싸우기도 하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명령은 한 일시적으로 있었지 않았을까. 그래서 너무나 반발이 심하고 하다 보니까 위협을 느껴서 철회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언약의 역사가 이렇게 계속 진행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400년 가까이 침묵의 시간이 있었다 할지라도 그거는 단순한 침묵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언약을, 인간들은 뭐 자기 사는데 바빴지만은 하나님은 그 언약을 그대로 진행시켜가고 있고, 이렇게 이미 그 성취된 그 언약의 모습을 출애굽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나타내 보여주는 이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진행되어 가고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가지고 광야에서 훈련시켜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가는 그런 모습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이 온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는 그 계획이 그대로 진행되고 실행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출애굽기 읽을 때에 아, 하나님의 계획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구나. 그런데 사람들은 아직 거기에 그 뜻을 깨닫지 못하고 또 이런 어리석은 짓을 하는구나. 이런 모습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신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가